문수 스님께서 우리 조계종사에 정말 처음으로 소신공양을 하셨고 또 그 명분이 이 국가정책, 정부의 일방적인 그 정책인 사대강 개발 사업 저지를 위해서 이렇게 처음으로 하셨던 그 큰 뜻을 저희들은 한번 정말 되새겨 봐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정말 이 조계종사에 처음 있는 문수 스님의 소신공양이 과연 우리에게 무엇을 알리고자 하는가 생각해보면 정말 말, 말하지 않고 말 못하고 그리고 묵묵히 수행하시는 우리 스님들이나 대다수의 불자들이 다 저는 문수 스님의 큰 뜻과 같다라고 봅니다. 다만 한 가지 안타까운 것은 요 근래 일부 신문을 보면은 문수 스님의 소신공양을 분신자살로 이렇게 폄하하고 또는 호도하고 하는 경향이 있는 것입니다. 소신공양이라는 그 뜻을 모르면은 이제 물어서 제대로 써야 되거나 해야 되는데 어떤 의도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문수 스님의 소신공양은 두 가지입니다. 첫째, 부처님께 참회의 소신공양입니다. 출가자로서 그리고 수행자로서 스님으로서 또 불자로서 제대로 이 국가와 민족과 이 사회 그리고 국민과 불자들에게 선도하지 못했던 참회. 그래서 부처님께 어쩔 수 없는 당신의 한계를, 당신의 한계에 관한 참회심을 가지고 소신공양을 하셨을 것이고, 두 번째는 남아있는 저희들에게 그리고 우리 불자들에게 불자가 지켜야 될 첫 번째 계율인 불살생계를 지키지 않으면 안 된다.
이명박 대통령의 독선과 독단적인 정책 결정에 의해서 무수히 그리고 무참하게 죽어가는 저 사 대 강변의 수중 생물들과 수변의 생물들을 죽이고서는 우리 자신들도 살아갈 수 없다는 그 부처님의 연기법과 인과법을 저희들에게 반드시 지켜야 된다는 그런 당신의 의지의 발로로서 저는 소신공양이 이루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 큰 두 가지의 뜻을 저희들이 오늘 마음을 모아서 저희들이 백팔 배를 할 것이고, 또 어, 내일 오일날 저녁 일곱 시에 국민추모제를 봉행을 하려고 합니다. 저희들이 할 수 있는 일은 그나마 최소한이나마 할 수 있는 일은 이것밖에 할 수밖에 없다는 이러한 또 다른 저희들의 자개심 또한 서글프고 안타깝지만 여러분들께서 많이 동참하셔서 문수 스님의 그 소신공양의 뜻이 기필코 이루어져서 이 사대강 개발 사업이 꼭 중단되고 저지가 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서 기도해 주시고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자신의 깨달음과 더불어서 이 중생들의 고통스러운 이 목소리를 놓지 않고 끈을 놓지 않고 삼 년 동안 공부를 해오셨다고 합니다. 그래서 하루 한 끼 일종씩만 하시면서 또한 저 유서의 짧은 간절한 저 세 마디를 노트에다가 그 다음에 또 몸에 지녔던 바랑에 지녔던 종이 한 장에 그 다음에 자신이 삼 년 동안 계속 입고 있었던 그 가사에 세 번씩이나 똑같은 내용을 분명하게 간절한 마음으로 적으셨다고 합니다. 그리고서 낙동강 지류인 그 천변에서 세시경 그 뜨거운 햇살 아래서 두 손 합장을 하고 합장한 채 소신공양을 했습니다.